머스크 복귀, 테슬라 반등의 진짜 이유. 국내 AI 자율주행 관련주 이렇게 봐야 합니다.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 경영에 전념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정치적 활동을 줄이고 본업에 집중하겠다는 뜻이죠. 이 소식에 테슬라 주가는 시간외에서 삼 퍼센트 넘게 반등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봐야 할 건 이 반등이 실질적인 변화의 신호인지 아니면 단기적인 기대감에 불과한 것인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테슬라 실적과 전략 변화, 그리고 국내 시장에서 어떤 종목들이 이 흐름과 연결되는지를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 실적 요약. 테슬라의 일 분기 실적은 시장의 기대치를 밑돌았습니다. 순이익은 전년 대비 칠십일 퍼센트, 자동차 부분 매출은 이십 퍼센트 이상 줄었고 주당 순이익도 예상치를 하회했습니다. 글로벌 수요 둔화, 판매 단가 인하, 마진 축소가 모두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실적은 부진했지만 머스크의 복귀 선언으로 기대감이 형성되며 주가는 반등한 상황입니다. 그만큼 실적보다는 심리가 만든 반등이라는 점을 먼저 짚고 가야 합니다. 이 부 테슬라의 미래 전략. 머스크는 단기 실적이 아닌 중장기 기술 전략을 통해서 시장의 신뢰를 회복하려 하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팔월로 예고된 로봇택시 공개 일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완전 자율주행 기술인 에프에스디의 상용화 확대, 여기에 자체 슈퍼컴퓨터인 도조를 활용한 AI 학습 체계 강화까지. 테슬라는 이제 단순한 자동차 제조사가 아니라 AI 기반 모빌리티 플랫폼 기업으로 전환을 시도하고 있는 겁니다. 이 전략이 현실화된다면 향후 테슬라는 기술 기업으로서의 프리미엄을 다시 평가받을 수 있습니다. 국내 시장에 미치는 영향. 이 변화는 국내 시장에서도 중요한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동안 테슬라와 직접적인 공급망에 포함된 이차전지 관련 종목들이 테마의 중심이었다면 앞으로는 AI, 자율주행, 로보틱스와 관련된 기술주 중심으로 관심이 이동할 가능성이 큽니다. 공급망이 아니라 방향성, 즉 테슬라의 기술 중심 성장성에 동참할 수 있는 종목들이 새로운 시장의 중심이 될 수 있습니다. 국내 종목별 전략. 에이아이와 슈퍼컴퓨팅 관련해서는 알체라가 대표적인 예입니다. 영상 인식 기반 AI 기술을 보유하고 있고 자율주행 카메라, 객체 인식 기술과의 연관성이 큽니다. 솔트룩스는 AI 플랫폼 기업으로 시각, 언어 기반 인식 기술을 갖고 있습니다. 자율주행 차량 내 인터페이스나 AI 음성 시스템 연동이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넥스트칩과 한미반도체는 고성능 AI 연산 및 센서, 반도체 기술력을 갖춘 기업들로 도조와 같은 슈퍼컴퓨터 학습 수요 증가에 간접적으로 연동될 수 있습니다. 자율주행 관련해서는 모트렉스가 에이디에이에스, 차량용 디지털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고 라니스는 차량 통신칩 브이투엑스 기술을 갖춘 기업입니다. 상용화 시 통신 기반 인프라는 필수적입니다. 에이아이더는 실시간 도로인식 기술을 개발 중인 기업으로 고정된 맵 기반 자율주행보다 현실 데이터에 특화된 구조입니다.
로봇택시 관련 인프라 측면에서는 세종텔레콤이 교통데이터 플랫폼 사업을 하고 있고 현대오토에버는 차량 소프트웨어와 관제 시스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한컴 엔디에스는 차량 제어용 소프트웨어 분야에서 기술력을 갖고 있어 로봇택시 기술 상용화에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이 종목들은 대부분 단기 실적보다 기술 상용화 시점에 따라 평가가 달라지는 기업들입니다. 따라서 접근 시에는 테마 흐름에 맞춘 분할 매수, 중기적 포지션 관리가 중요합니다. 머스크의 복귀는 단기적으로 시장에 긍정적인 신호를 줬습니다. 하지만 실적 부진은 여전히 리스크 요인으로 남아있고 지금의 반등은 기대감 반응에 불과할 수 있습니다. 중장기적으로는 에이아이와 자율주행, 로봇택시 등 기술 기반의 성장 전략이 본격화되고 있는 만큼 국내 투자자 입장에서는 기존의 공급망 테마에서 벗어나 기술 변화에 간접적으로 연결되는 종목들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은 무작정 따라가기보다는 기술 구현 흐름과 수급 포인트를 함께 고려해서 전략적으로 접근해야 될 시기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한 번의 클릭이 다음 종목을 더 빨리 찾게 해줄지도 모릅니다. 감사합니다.